오늘은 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 소리 들릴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자, 저 보안관으로 진짜 잘 못 쓰거든요. 그런데 172일 갔습니다. 클라드. 이 보안관에 1500계단을 완수하면 뭐 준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100은 금방이라죠. 이렇게 못 찾으나? 왜 이러지? 잠깐만요. 에이, 안되겠다. 그냥 저가 진짜 잘 쓰는 실력 발휘로 좀 할게요. 잠깐만, 두 번 밟았네. 얘 뭐야? 한번 머리카락만 한번 꾸며봤는데 별로죠? 아! 크리스탈 앞두고 한번 해볼까? 개사기죠? 동전 3,500개 시장 실화냐? 시자냐? 하나 둘 셋. 하나 둘. 하나 둘 셋. 이쪽에서 저거 헷갈려요 너무. 뭐 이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잖아요. 그런데 저가 이렇게 막 이걸 두 번 누를 때가 굉장히 저는 정신 사납고 어려워요. 보석을 1000개 얻으면 뭐 살 수 있는데 그냥 저는 모아놓고 이렇게 깔끔하게 하려고 뭐 선물로 주지. 이거 조금 소리 켤게요. 복서! 나 복서 진짜 잘 쓰는데. 잠깐만요. 너무 잘 좀 말이 하나? 오, 이것만 먹고 죽으면 클라스? 나 왜 이러지? 방송 찍을 때만 이러고 왜. 잠깐만. 아, 이쪽에 도둑잡기가 생겼어요. 아, 저는 이게 좀 높아가지고 도둑이 빨라요. 헷갈려서 도둑아. 아, 한 번 더 헷갈렸다. 이거 너 장난치는 거 아니다. 그렇지. 아, 이거 접을게요, 저 이제. Thank you. 이거 받으려고 계속 진 겁니다. 이제 안 질 겁니다. 이거 모임. 와, 뭐야? 야!
와, 뭐야, 뭐임 이거? 아, 내가 따라잡는 거야? 아, 오케이. 이제 좀 이해했어. 잠깐만. 나 보서는 약간 잘 쓰거든? 이 캐릭 진짜 잘 써. 잠깐만, 이거 하려는 거 아니다. 정신 차려. 이거 하려 했다. 아, 저는, 아! 빡치네. 빡킹 할게요, 약간. 저는 꾹 잡고 싶네. 아, 잠만요. 이거 못한다고 막 개 못해? 이러지 마세요. 저 실망합니다. 울 것 같아. 일단 저 공사놈은 또 뭐야? 아, 안 해요, 이거. 해볼까, 한번? 얘 진짜 실력이 드러나야 돼. 그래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지. 내 실력 좀 드러나자. 제발로. 나 왜 이러해요? 실망했네? 이 사야 아니야? 응? 빗죠. 헵! 랩비! 랩비 별로 안 좋아. 랩비로 내가 304를 갔다고? 아, 새로 뽑으네. 이걸 새로 뽑았다고? <laughs> 이게 내가 한 지가 별로 안 됐어요, 형님. 꽤 빠르죠? 시작하자마자? 좋냐? 오, 걸어가는 것 봐. 좀비처럼 걸어가. 처음에 150점 좋다. 이렇게 조건 됐어. 누구니? 아, 심판. 은메달. 150보다 더 갈 수 있다. 근데 이건 여기까지다. 그 다음, 웃기죠? 그 다음, 이 비서. 비서는 200 갈 수 있다. 서서, 서서, 비서야. 저거 200을 갈랑말랑이야. 은메달 좋고, 다음은 심판. 우리 모임, 레드카드 모임. 아니, 내가 진짜 잘 못 쓰거든. 이건 여기까지. 주인공.
두렵지 않게 바로 넘어주기. 클라트 좋았다. 어? 아, 카메라 봄. 아, 왜 이렇게 까부냐고. 형도 있는데. 미안해. 내가 좀 이럴 수도 있지. 5개만 더 얻으면 장비야, 장비. 아, 깜짝이야. 아, 죽은 줄 알았네. 보자. 이거 가각서 갈까? 이것도 괜찮긴 괜찮아. 느낌도 괜찮아, 꽤. 야, 140가, 143밖에 못 가? 최대한 150은 가져와. 이거 뭐, 정신산업 약간 이렇게 복서처럼 얇은 애가 개 좋아. 그래서, 아, 뭐 뜨네, 자꾸. 이거 먹고, 오후, 침착했다. 좋았다. 저거 못 먹었으면 바로 죽었. 안 되겠다. 조용히 하세요. 저 막 약간 빡킹 할 겁니다. 빡킹은 무슨 거짓말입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우리 복서로 Let's go. 이거 한번 해볼까? 뭐임? 시합하는 거야? 그냥 뭐 아니, 니 뭔데? 아, 이런 게임이? 아, 오케이, 이해했어. 피자. 피자 못 배달했고. 피자 복수, 아. 어때? 약간, 짜증났어요. 와봐, 와봐. 두려워, 나도. 두려운데 죽어버렸어. 너무 나 들뜬다. 이거 방송 각이 안 되는데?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그치, 인정이지, 얘들아.
어, 맞아.
당연히 인정해야지. 아니, 뭐 천천히 가도 되겠는데? 이 정도 이 길이. 아니, 이게 아, 침착하고. 아니, 나 왜 이러지? 아, 침착하고. 씀싹, 씀싹, 씀싹. 안 되겠다. 빨리 가야겠다, 그냥. 오케이, 일단 한 번에 일단 맛보기야. 바꾸자. 작전 변경. 됐어. 너가 그렇게 무게를 잘한다. 무게? 사람의 무게가 아니라 무한의 계단을 짧게 해서 무게. 오케이, 나이스. 바로 처리반. 각자. 야, 죽어. 아, 들어오소. 아, 들어오시라고. 아, 왜 이렇게 못했어? 아, 이렇게 할수록 상대가 잘하고 사정거리도 빨라지네. 사정거리도 막 넓어져요. 상대 약간 빠르다. 잘못 만났다. 아, 150, 200을 달려야 돼? 얘 약간 한다? 얘 조금 해. 잠깐만. 이거 나 잘하는 거 맞지? 응. 개 못한다고. 잠깐만, 야, 얘 채워줬을 수 있었겠다. 드디어 주간 미션 완료. 장비. 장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장비 완료. 얘 뭐임? 골프 선수? 일단 골프 선수부터. 아, 개정신 사납네. 아, 뒤에 막 누군가 막 따라오. 렉임, 렉 인정하죠? 아, 이거 잘 못 봤을 수도 있는데 렉이었어요. 아무튼 저 믿으세요. 안 믿으면 약간 눈 안 좋은 겁니다. 아, 어딨냐? 여기 있네. 오, 까부네. 얘 너무 뭐야, 너무 정신사납다. 안 되겠다. 똑같이. <laughs> 얘 약간 제가 헷갈리게 하려고. 아, 요리사 비싸게 판다. 잠깐만, 이거 하려고 한 거 아니잖아. 미안해요. 누게 누구 건지 헷갈리게.
헷갈리죠? 내가 헷갈리네. 오, 유튜브 각이 안 나오잖아. 누가 따라오는 거 아니니까. 침싹 하면서. 잠깐만요. 이거 내가 얘로 한번 해볼게. <laughs> 여자라고. 뭐임? 야, 누군가 따라와. 뭐임? 개쉬운데? 아, 이제 이렇게 생겨. 어려운 구간이 이제 생길라 본데. 응. 맵 같은 경우는 헷갈리죠? 이게 수천만큼의 그게 있네. 선물 주고. 와, 점점 어려워진다. 막 약간 좁아지는 맵도 있고. 안 돼. 나는 얘로 안 하고 최고 기록 무조건 깰 겁니다. 누구? 나 저번에 얘 있었는데. 아, 근데 비싸다. 돈을 조금 많이 모으면 사는 그 컨텐츠로 가겠습니다. 얘 꼭 최고 기록이 보시면 얘는 314예요. 최고 기록 넘겠습니다. 가자. 남자는, 예, 빠르게 가야 합니다. 이렇게. 엄마 여자 같은 경우는 이거 뭔 게임이야 이러면서 금세 막 시간이 다 달아서 죽는 그 상황도 있었습니다. 못 넘었고. 아, 쓰는 줄 알았네. 저거 모아가지고 그냥 안 살 거예요. 그냥 뭐 모아가지고 그냥 뭐 있어요, 저거. 느낌 좋은데? 지금 느낌이 안 좋다고? 야! 부정적으로 말하지 마. 이거. 오케이, 이거 받아들이면.
Let's go. 자, 보면은 호두깍지 인형. 잠깐만, 야, 나 눈 좀 비벼야 돼. 아우. 헷갈렸다, 호두까가. 근데 금세 지금 70 가고 금세 최고 기록? 어? 아이짜! 아, 왜 이게 이제 없어졌어. 아니, 막 사라고 하면서. 아, 잠깐만. 나 이거 내가 보석 모아가지고 이거 살 거야. 개 비싸다. 이 크리스탈. 아, 보석. 아, 나 조련사 하나 살 거거든? 이거 한지 별로 안 됐다. 울리지 마셈. 아, 호두깍지로 가야 되지. 아, 왜 이렇게 자꾸 까먹지, 나? 아, 얘 날려판. 최고로 몇이지? 최고로 넘기면 되죠. 200 몇인 것 같은데. 맞죠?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300. 왜? 화났어? 화나면 안 돼. 하나, 하나, 둘, 셋. 느낌 좋았다. 박자에 맞춰. 오. 달려, 달려. 아우. 렉이 심하다. 잠만. 아니, 계속 정신이 사만. 알았다고. 이거 뭐임? 렉사? 이건 안 주네. 오케이. 좋습니다. 갑니다. 6m 땄거든요.
안 좋습니다. <laughs> 잠만, 우리 보니까 얘로 이걸 안 해본 것 같아. 했나? 이렇게 뭐 보안관 애들 잡는 것 같은데. 아, 저는 나 재도전 괜히 눌러. 저는 꼭 비서. 아, 5가지 있음? 그럼 미리 좀 말해주셔야죠. 미리 안 말해도 됐었어. 침착해. 보지마. 얘 보지도 마. 아, 비서 잘 달리네. 아니, 왜 여기서만 헷갈릴 수도 있어요, 이것도. 이런 거 보통 내가 공사하는데 잘 못 잡. 아, 왜 그쪽에 올라가 있었냐. 헷갈렸잖아. 오씨, 깜짝이야. 금세 따라가고. 아, 비서 진짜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어려워. 근데 왜 보안관이 앞에 있지? 보안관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사실상 보안관도 안 좋죠? 가기가 진짜 힘들어. 아, 잠만. 잠깐만. 내가 비서가 되는 거야. 된 다음. 왜 이걸 플레이하지? 왜 이렇게 갑자기 잘 되지? 이건 헛소리. 비서 사실상 잘 되는데? 베이비야, 베이비. 와, 이제 동전 쓰라고 동전으로 이제 살려준다. 와, 진짜 너무하다. 일단 저는 그냥 착지 있게. 베이비다. 아! 비서까지 잡았는데 이게 손이 느리면 안 돼. 꽤 빠르게 지뢰기도 하거든.
좋다. 아, 복서냐? 으. 어, 끝까지 있니? 할 때 동안 있구나. 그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모르지. 난 비석까지만 있는 줄 알았어. 자, 이제 이거 한 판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너무 시간이 너무 지났어. 막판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해봤고요. 재밌었으면 잠깐만요. 스토리가 나왔잖아. 이 스토리만 다 끝내겠습니다. 스토리만 듣고 끝냅니다. 아니, 이거 뭐야? 스토리가 왜 이렇게 길어? 나왔습니다, 지금. 유령의 집에 만났는데 계단이 있나봐요. 이게 뭐야? 끝내겠습니다. 네, 끝내겠습니다. 개빨리다. 끝내겠습니다. 어? 맨 마지막에 택배까지.